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아멘. 네. 예, 우리가 어, 이 땅에 살아갈 때 그 서로 화평하고 싸우지 않고 다툼 없이 살아가는 것이 너무 우리 중요해요. 그래서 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했듯이 우리는 다툼이 없이 화평하게 평화롭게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끔 다툴 때가 있어요. 싸울 때가 있죠. 근데 대부분 보면 오해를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사정을 잘 이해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을 비난하고 남을 에, 화나게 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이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가서 그 음식을 먹고 교제하고 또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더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할례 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인이 유대인들이 아니 어떻게 우리 유대인들이 그 유대인이 아닌 이방 사람들하고 그렇게 교제하고 음식을 같이 먹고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베드로를 막 비난하고 베드로를 화나게 하는 거예요. 예. 몰라서 그러는 거지. 몰라서. 예. 다른 사람의 사정을 들어보지도 아니하고 몰라서 그렇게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올라, 예루살렘 올라갔을 때 그렇게 유대인들이, 할례자들이란 말은 유대인이란 말이에요. 비난하여 가로되 이렇게 내가 함께 들어가서 먹었다, 그렇게 막 꾸짖고 비난하는 거예요. 옛날에도 여기에 백인하고 흑인하고 같이 먹을 수 없었거든요. 화장실도 같이 못 쓰고 버스도 같이 못 타고, 그러면 그게 법에 걸렸어요. 그건 너무 이상한 거죠. 하나님이 백인이나 흑인이나 아시아인이나 똑같이 만들었는데 어, 미국에도 그랬어요. 미국에도 어, 흑인이 들어가는 레스토랑 따로 있고 백인이 들어가는 레스토랑 따로 있고 흑인이 들어가는 화장실 따로 있고 백인이 들어가는 화장실 따로 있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도 우리는 유대인들이니까 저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하고 같이 교제도 말고 같이 식사도 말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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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말자. 만약 그렇게 하면 그건 불법이다라고 예수 믿는, 믿으면서도 어, 지금 베드로도 예수 믿고 또 이 제자들도 예수 믿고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도 뭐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를 막 그 비난하고 화나게 한 거죠. 아, 그런데 예, 다른 사람의 사정을 들어보지도 않고 그, 그랬던, 오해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베드로는 어, 자기가 그렇게 무시를 당하고 오해를 받고 그래서도 화를 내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천천히 설명을 해줍니다. 내가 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하고 같이 음식을 먹었고 거기에서 교제하고 또 그랬는가? 한번 너희 들어봐라. 내가 이, 이야기를 해주겠다. 이렇게 차근차근 설명해 준 거죠.
사람들이 화를 내고 비난하고 하는 것은 오해 때문에 그럴 수 있으니까 이 베드로는 진실을 그렇게 말해주는 것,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한번 기도할 때 환상 중에 어, 어, 그 천사가 환상 중에 그 보자기 같은 것이 내려왔다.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와서 거기에 보니까 거기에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과 들짐승과 네 발 가진 짐승들이 있었, 있었는데 하늘의 소리가 나기를 베드로야 잡아먹으라, 그렇게 말이 들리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 이렇게 속된 거, 깨끗이 못한 거, 이것은 그 저희가 먹지 않습니다. 그때 또 다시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더럽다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또 한번 내려오더니 잡아먹으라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못 보고 온다고 하니 그런 일이 세 번씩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를 찾는 사람들이 있어서 가보니, 가보니까 그 가이사랴의 고넬료라는 로마 장교가 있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로마 장교가 세 사람을 보냈는데 나를 찾았습니다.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또 내가 보낸 사람이니 따라가거라. 그렇게 해서 저희가 가이사랴로 가서 고넬료 집에 갔더니 고넬료하고 그의 가족과 친척들이 다 모여 있으면서 고넬료가 내가 들어가니까 갑자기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절을 하기에 제가 고넬료야, 나도 사람이다. 그러니까 나에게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죄 용서함에 대해서 말했더니 하늘로부터 성령님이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성령의 세례를 주시고 그랬던 그래서 내가 물로 이제 세례를 주게 됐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이방인들, 혹이 흑인들, 저 아시안들, 뭐 그런 사람들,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다 사랑하고 그들에게도 성령 하나님을 주시고 그렇게 했는데 내가 어찌 하나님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예. 어떤 사람들이 나를 화나게 하고 그렇게 비난하면 우리는 우리도 화를 내고 할 것이 아니고 사실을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이 중요하죠. 설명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그 이방인들하고 같이 교제하고 음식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말해줬더니 이 사람들이 아, 그렇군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그렇게 인정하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예수님의 이 부활, 죽으심과 부활의 소식이 예, 이제 유대인에게뿐만 아니고 이제 이스라엘 지금 사람들 있잖아요. 그 유대인들뿐만 아니고 이제 시리아나 요르단이나 저 그리스나 로마나 미국이나 영국이나 계속 퍼져가지고 지금 우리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예. 그때 당시에 베드로나 또 사도들이나 그 크리스찬들이 에, 우리는 우리끼리만 우리끼리만 예수 전하고 우리끼리만 행복하게 살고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바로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라는 로마 사람 이방 민족 그 장교에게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보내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세례를 받게 하고, 그때부터 이제 다음번에 볼 때는 안디옥 교회가 이제 일어나게 돼서 안디옥 교회가 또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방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도 그래요. 전에 백인들이 아, 흑인들에게는 예수 전해주지 말자. 네, 흑인들은 영혼이 없는 존재니까 우리 백인들끼리만 하자. 뭐 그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흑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됐고 아시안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됐고, 그래서 오늘 백인이나 흑인이나 아시안 사람이나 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 장애인들에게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소식 잘 안 전하는 데 있어요? 아, 장애인들은 말이야, 그 사람들은 뭐 가난하고 뭐, 뭐 그러니까 뭐 그냥 돈이나 좀 갖다 주고 뭐 특수교육이나 좀 시켜주고 뭐 그러면 되지 뭐 예수님 전해줄 필요 있겠는가, 그렇게 생각지도 않아요. 정부에서도 이 예수님 전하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부에서도 그냥 뭐 사회복지 제도나 좀 돈이나 갖다 주면 되겠다 생각하고, 또 학교에서도 예수님 전해주지 않아요. 예, 특수교육이나 좀 해주면 되겠다 생각하고 그러는 거죠. 물론 사회복지도 필요하고 특수교육도 필요하지만, 예, 예, 장애인들에게도 예수님이 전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이 들어가면요, 예수님을 잘 믿게 되면 장애인들이 눈이 안 보여도 다리가 불편하고 누워 있어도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고 말도 잘 못해도 예수 믿게 되면요 놀라운 사람들이 되는 거죠. 헬렌 켈러가 그러지 않았어요? 예, 밀알 처음 시작하신 이재서 그 전도사님도 처음에는 눈이 열다섯 살 때 눈이 안 보이게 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절망했겠어요. 눈도 안 보이고 가난하고 농촌에서. 근데 예수 믿게 되니까요, 하나님이 그분에게 박사할 수 있는 그 기회도 주시고, 가난한 사람이었지만 또 목사도 되고 교수도 되고, 세계 밀알, 밀알 선교단이 지금 세계 이십이 개국 있거든요. 예, 총재가 되고, 그렇게 예수 믿게 되니까 비록 눈이 안 보이는 장애인도 놀라운 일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왜 싸우게 되는가? 아, 그것은 노예에서 진실을 몰라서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우리가 진실을 알려주는 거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 비난하고 다른 사람 싸우는 것은 우리가 때때로 다른 사람 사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할 때가 많다. 그러니까 잘 들어보고 잘 알아보고 남을 비난하고 남을 꾸짖지 함부로 사람을 그렇게 비난하지 말자. 이거 첫째하고, 두 번째는 이제 전에는 유대인에게만 예수님 전하고 유대인끼리만 예수 믿고 됐는데, 이 고넬료를 통해서 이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이 전해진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장애인들에게는 예수님 안 전해져요. 근데 밀알 선교단은 어떻게든지 일반 사람들에게도 예수님 전해져야 되지만 우리 장애인들에게도, 눈이 안 보이는 사람에게도, 팔다리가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귀가 안 들리는 사람들에게도, 귀 안 들리는 사람에게 어떻게 예수님 전할 수 있느냐? 오늘 아침 바로 sign language 하는 거예요. Sign language. 그렇게 해서 예수님 전하는 거고, 예. 전신마비로 누워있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 전하면 놀라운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런 것처럼 이 고넬료를 통해서 세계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된, 된 것처럼 이제 우리를 통해서 이 한국 장애인뿐만 아니고 미국 장애인들, 저 방글라데시 장애인들, 세계 모든 장애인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 믿게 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에, 우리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지금 이런 중요한 운동에 함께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승리를 믿고, 예, 이 고넬료 이천 년 전에 이렇게 했지만 정말 이 때를 비로해서 그 하나님 은혜 줘가지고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 크리스찬들이 많이 생긴 것처럼 이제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장애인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놀랍게 쓰임받는 많은 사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끝까지 전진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예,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고넬료를 통해서 참 예수님이 이방 사람들에게도 전해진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흑인이나 백인이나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이나 다 예수님 전하게 하시고, 특별히 장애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죽으심이 전해져서 놀라운 세상의 변화가 있도록, 그 장애인이 행복해지고 그 가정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